안녕하세요, 남편세끼입니다. 자, 오늘은 단언컨대 제가 먹었던 해장 음식 중에 최고! 왜 최고냐면 기본적으로 이거 만드는데 5분도 안 걸리는데 술을 아무리 먹어도 요거 하나면 그냥 숙취가 되는 쌀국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 엄청 간단해요. 여기 보이시죠? 뭐 불릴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요 쌀국수면 있죠. 요거에다가 그냥 뜨거운 물, 네, 그냥 불릴 필요도 없어요. 넣고, 요런 식으로 건져서 올리기만 하면 돼요. 불릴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뜨거운 물에 그냥 담갔다가 빼주시기만 하면 끝나요. 자, 나머지 이 숙주 넣고 아까 그 불린 물에 같이 끓여주세요. 자, 이제 이 쌀국수의 진짜 핵심이 뭐냐면 제가 다 먹어봤는데 이거만 한 게 없습니다. 이게 어디 거냐면 행복한 만남이라는 곳인데 이거 팩 하나에 2만 원도 안 해요. 요거 반컵 넣어주시고 아까 숙주 넣은 거랑 같이 끓이시면 하면 돼요. 넣고 끓이면 돼요. 이렇게 육수 넣고 숙주랑 같이 끓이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이런 것도 같이 넣어주시면 맛도 좋습니다. 이렇게 그냥 무심한 듯 여기 위에 그냥 올려주시면 툭 삶은 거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육수를, 자, 이러면 끝이 납니다. 여기서 자, 마무리로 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지만 싫어하시는 분들은 엄청 싫어하더라고요. 저는 이 고수가 호예요. 호. 고수 많이. 정확히 여러분들 시간이 5분도 안 걸렸거든요. 이렇게 5분도 안 걸리는데 최고의 쌀국수 면이 완성이. 비주얼 보이시죠? 근데 제가 봤을 때 국물도 그렇고 면도 그렇고 너무 간단하잖아요. 면도 삶을 필요도 없고. 근데 맛은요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저번 주에 먹은 술까지 깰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장할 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쌀국수 있잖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너무 간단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쌀국수가 돼서 숙주를 너무 오래 삶았네요. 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제발.